안녕하세요. 애니 일본어입니다. 이번에 공부할 내용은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중에서 바닷가에서 두 주인공이 나누는 대화입니다. 먼저 자막 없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親友さんに病気のこと言わなくていいの？
あの子感傷的だからさ。言ったらきっと私と会うたびに泣いちゃうもん。そんな時間楽しくないでしょ。
君は本当に死ぬの？
死ぬよ。こんなこと君にしか話さないよ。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親友さんに。
친한 친구에게. 親友 뒤에 さん은 존칭인데요. 남자 주인공과는 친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존칭을 사용하였습니다.
病気
병,
のこと。
뭐뭐인가. 명사 뒤에 のこと는 자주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뭐뭐인 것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해석하지 않는 것이 자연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言わなくて。
말하지 않아. 言わない의 태형입니다. 이형용사의 태형은 끝에 이를 빼고 くて를 붙여줍니다. 言わない의 ない가 なくて가 된 거죠.
いいの？
괜찮아. 앞에 なくて와 いい가 붙어 なくていい라는 표현이 만들어지는데요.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으로 뭐뭐하지 않아도 괜찮다 라는 뜻입니다.
親友さんに病気のこと言わなくていいの？
친구한테 병에 대해 얘기 안 해도 돼?
あの子。
그 아이.
感性的。
감성적.
だからさ。
뭐뭐이니까. 뒤에 さ는 뭐뭐인데 말이야 라는 느낌의 종조사입니다.
あの子感性的だからさ。
걔는 감성적이어서.
言ったら。
말하면. 동사의 태형에서 て 대신 たら를 넣으면 가정형이 됩니다. 이후의 태형인 言って에서 て 대신 たら를 넣어 言ったら가 되었습니다.
きっと。
반드시.
私と。
나와.
会う。
만나다.
たびに。
뭐뭐 할 때마다.
泣いちゃう。
울어버리다. ちゃう는 てしまう의 구어체적 표현입니다. 泣く의 태형인 泣いて에 しまう가 붙어 泣いてしまう가 되고 여기서 てしまう를 ちゃう로 변형하였습니다.
の。
거야.
言ったらきっと私と会うたびに泣いちゃうの。
말하면 분명 나랑 만날 때마다 울어버릴 거야.
そんな。
그런.
時間。
시간.
楽しくない。
즐겁지 않다. 이 형용사의 ない 부정형은 끝에 이를 빼고 くない를 붙여줍니다.
でしょう？
뭐뭐겠지?
そんな時間楽しくないでしょう？
그런 시간은 즐겁지 않겠지?
親友さんに病気のこと言わなくていいの？
あの子感傷的だからさ。言ったらきっと私と会うたびに泣いちゃうもん。そんな時間楽しくないでしょ。
君は。
너는.
本当に。
진짜로.
死ぬ。
죽다.
の？
뭐뭐인 거야?
君は本当に死ぬの？
너는 정말 죽는 거야?
死ぬよ。
죽는다. 끝에 요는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표현이죠.
死ぬよ。
죽을 거야.
こんな。
이런.
こと。
것.
君に。
너에게.
しか。
뭐뭐밖에.
話さないよ。
말하지 않는다. 하나사나이는 하나스의 부정형입니다. 1그룹 동사의 부정형은 끝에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나이를 붙여줍니다. 끝에 요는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표현이죠.
こんなこと君にしか話さないよ。
이런 건 너한테밖에 말 못해.
君は本当に死ぬの？
死ぬよ。こんなこと君にしか話さないよ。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親友さんに病気のこと言わなくていいの？
あの子感傷的だからさ。言ったらきっと私と会うたびに泣いちゃうもん。そんな時間楽しくないでしょ。
君は本当に死ぬの？
死ぬよ。こんなこと君にしか話さないよ。
자막 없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親友さんに病気のこと言わなくていいの？
あの子感傷的だからさ。言ったらきっと私と会うたびに泣いちゃうもん。そんな時間楽しくないでしょ。
君は本当に死ぬの？
死ぬよ。こんなこと、君にしか話さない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